자, 겨울방학 얼마 안 남았습니다. 그동안 공부를 했든 안 했든 지금 꼭 해야 할 국어 공부 알려드릴게요. 저는 국어교육 전공하고 있는 정재준입니다. 수능 국어 공부를 생각을 하면 비문학이니 화작이니 문학이니 문법이니 정말 할 게 많잖아요. 그래서 이것저것 우왕좌왕 하다가 흔들릴 수 있는데 방학이 얼마 남지 않은 지금 이 시점에 여러분이 꼭 해야 하는 공부는 문학 독해 베이스 만들기입니다. 문학에서 점수를 잘 받게 되려면 제일 먼저 문학을 예민하게 받아들여야 돼. 근데 그 문학적 예민성을 기르는 데는 하루 이틀이 걸리는 게 아닙니다. 오케이? 그러니까 지금 이 시점에 공부 안 하면 수능날까지 문학 못 끝낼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이 시점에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교재 그리고 공부법까지 추천드리겠습니다. 제가 추천드릴 책은 비상교육의 단기특강 국어 문학입니다. 표지 요렇게 생겼어요. 요렇게 생겼고 여기 보시면 십이 강이라고 적혀 있으니까 하루에 한 강씩 하면 십이 일 만에 끝낼 수 있는 컴팩트한 교재라는 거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책 안을 보면요. 자, 그냥 간단하게 일 강을 볼게요. 일 강에 보면 화자의 정서, 태도라고 해서 적혀 있고 이런 식으로 개념이 꼼꼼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. 특히 작품 돋보기라는 것을 통해서 예시들도 꼼꼼하게 정리를 하고 있으니 아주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특히 이 책은 되게 압축적으로 쓰여진 책이라서 어, 이 날개 부분까지도 되게 꼼꼼하게 정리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공부하실 때 날개 부분도 꼭 챙겨서 공부하시고 혹시 처음 알게 된 게 있다 라고 한다면 암기해 주셔도 좋겠습니다. 오케이? 요렇게 개념 공부하고요. 오른쪽 페이지로 넘어가면 요렇게 기출문제로 개념 확인하기라는 페이지가 있습니다. 요 페이지는 완전 씹어 드셔야 됩니다. 완전 씹어 드셔야 돼요. 아, 이렇게 접근하는 거구나. 이런 개념이 여기에 지금 쓰였구나. 내가 아까 공부했던 건데 어, 이 시에는 어떻게 나왔지? 이 작품에는 어떻게 나왔지? 이거를 아주 학생의 시선에서 잘 쓴 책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어, 이 기출문제를 아주 꼼꼼하게 씹어 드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문제로 한번 확인하시고 그렇게 한 페이지를 넘기면 여기 실전 공일이라고 해서 세한도 전문강에 싹을 씻고 그 다음에 실전 공이 이런 식으로 실전 공일, 공이 보통 실전 문항 두 세트가 뒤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실전 문항들도 실전처럼 푸시고 매기시면 됩니다. 오케이? 그리고 한번 틀린 문제 한번 더 풀고 또 매기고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하면 되는데 이런 문제풀이 관련해서 영상을 찍으면 늘 들어오는 질문이 이거 시간 재야 돼요? 라고 묻는데 시간을 재세요. 재는데 뭘로 재냐면 타이머 말고 스톱워치로 재세요.
스톱워치를 쓰는 이유는 두 가지, 두 가지입니다. 첫 번째는 너무 시간에 얽매이지 말라는 거예요. 시간적인 긴장감은 갖되 시간에 얽매이지는 마세요. 오케이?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이월에 나는 이 한 세트를 푸는데 얼마나 걸렸나 라는 것을 좀 집중적으로 살펴볼 수 있도록 스톱워치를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됐지요? 이렇게 해서 두 세트를 풀고 난 다음에 <clears throat> 여러분 책 처음에 사면 뒤에 붙어있을 답지 이렇게 분권하셔가지고요. 이렇게 자 분권하셔가지고 봅니다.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작품 정리가 다 되어 있어요. 꼼꼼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요 작품 정리들을 가지고요. 작품 정리들을 가지고 다시 문제집으로 해당 작품에 돌아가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거죠. 세한도. 그러면 여기를 보고 요 내용들을 다시 필기하면서 정리하는 시간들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됐죠? 그렇게 해서 다시 문제 풀어보시고 이렇게 하면 정말 완전 학습이 되겠죠. 특히 여기 실전 이 번 같은 경우에 선상탄으로 고전문학인데 고전문학 같은 경우에 여기 보시면 아주 현대어풀이가 꼼꼼하게 되어 있습니다. 답지에 현대어풀이 이렇게 달려있는 거 되게 편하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한 해석과 답지의 해석을 비교해보면서 고전문학 연습까지도 할 수 있게 되어 있다는 거죠. 십이 강까지 이렇게 척척척 넘어갈게요. 넘어가면 자, 십이 강을 지나면요. 고득점 모의고사라고 하는 문학으로만, 문학 열다섯 문항으로만 구성되어 있는 고득점 모의고사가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. 특히 여기 풀 때 제가 조언드리고 싶은 거는 여기 나오는 제한시간 십이 분, 이십오 분에 대해서 어, 신경 쓰지 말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. 얘도 그냥 스톱워치 틀어놓고 다 맞출 수 있을 때까지 시간 충분하게 쓰시면서 그동안 내가 열두 번의 사이클을 돌면서 만들었던 문학적인 감수성, 예민함 이런 것들을 최대한 많이 쏟아부어 보세요. 오케이? 그렇게 해서 다 맞출 때까지 풀어내시는 겁니다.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가면 아마 이 책 남은 기간 동안 충분히 다 푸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루하루 차곡차곡 쌓아가다 보면 이 책 이렇게 얇으니까 그만, 금방 끝날 거예요. 오케이? 나중에 진짜 후회하지 말고 문학 공부 남은 기간 동안 꼭 하시길 바랄게요.